씨 지하철 판매왕. 항상 일정한 오후 시간대에 지하철을 이용하는 직장인입니다. 어느 날 지하철에서 물건 파는 아저씨가 고무 튜브식 베개를 들고 나와 장사를 하셨어요. 예, 이 물건으로 말씀드리고 하자면 계곡 또는 야영을 할 때 참으로 유용하면서 어디서든 쉽게 공기를 불어넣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한참을 설명해도 사람들이 반응이 없자 아저씨는 안 되겠는지 한마디 큰 소리로 호통을 치셨습니다. 계곡 가서 돌 베고 잘 거야! 아! 사람들 깜짝 놀라. 무슨 소리야? 야, 이씨 웃긴 아저씨네. 아저씨 카리스마에 돈을 내밀어서 다들 아, 아유, 예, 예. 돈을 다 내밀었어요. 저는 너무 인상이 깊어 그 아저씨를 기억하게 되었어요. 며칠 후 다시 그 아저씨가 지하철에서 물건을 팔고 계셨습니다. 이번엔 품목을 바꿔 무지개 색깔 우산이었습니다.
아, 예.
이번에도 설명을 차분히 하셨죠. 예, 우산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발준호 저 파란보 어, 컬러풀한 색상으로서 우산도 이거 패션 아니겠습니까? 요새는 이 컬러가 대세죠. 예, 예, 그렇습니다. 역시 사람들이 관심이 없자 설마 설마 했는데 아저씨는 또 호통을 치셨어요. 누가 요즘에 깜짝 우산 써? 아! 사람들이 또 깜짝 놀라서 우산을 샀어요. 아, 그렇긴 하죠. 예. 아저씨의 영업 방식이 마음에 들더군요. 다음날부터 아저씨가 막 기다려졌어요. 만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며칠 후 아저씨는 반창고 세트를 들고 나오셨어요.
야, 이거 뭐
저는 속으로 생각했죠. 아, 저거는 정말 멘트 칠 게 없겠다.
그렇죠.
그리고 그 아저씨에게 집중하기 시작했어요. 아저씨는 역시나 반창고 상품의 장점에 대해 차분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죠.